기억나시나요? 저 이월 구일 날 제 생일 카페 때 했던 그 떡볶이에요, 여러분들. <laughs> 그때 떡볶이가 너무너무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때 오셨던 분들도 너무 맛있게 잘 드셨다고 어디서 먹을 수 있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인천에 매장이 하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걸 지금 임대를 내놨다는 거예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이 떡볶이 <laughs> 포기를 못하거든요. 어, 거기 대표님 한번 같이 해봐요, 진짜로. 밀키트 한번 내놔봐요. 우리 같이 해봐, 해봐. 진짜 제발. 제가 이렇게 싹싹 빌게요. 제발. 진짜로. 어, 포시 포시 해가지고 밀키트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 생일 카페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이제 인사 나누고 그날 자체가 진짜 저한테는 top one이에요. One top 진짜로. 아직까지도 약간 그 뭉클한 기분이 계속 남아있거든요. 우울증이 너무 심했는데 제 영상을 보시고 막 좋은 기운을 얻었다. 그리고 저의 약간 이런 밝은 에너지랑 뭐 긍정적인 에너지를 보고 큰 힘을 받았다. 그리고 산후 우울증이셨던 어머니도 계셨는데 제 영상을 보고 위로를 받았다고 보면서 막 이제 막 밥 친구도 하고 막 깔깔깔 웃으면서 약간 보니까 저절로 뭔가 기분이 나아지고 좋아졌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진짜 너무 너무 고마운 거예요. 사실상 그래서 그 자리를 만들어준 이 대표님이랑도 약간 너무나 너무 감사한 분이라서 제가 진짜 이렇게 왔습니다, 여러분들. 어, 너무 말을 너무 주저주저 하는 것 같은데? <laughs>